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은석의 판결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부모에게 가정폭력을 당한 피해자에서 존속살인을 저지른 이은석에 대한 시민재판을 시작합니다. 이천 년 오월 이십사일 수도권 곳곳에서 토막난 시신들이 발견된다. 신체의 일부가 한 부부의 것이었고 범인은 그들의 둘째 아들인 이은석이었다. 이은석은 경찰 조사에서 부모가 아니라 본인의 인생을 파멸에 이르게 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살인을 저질렀다 라고 진술했다고 한다. 그는 해병대 장교 출신의 아버지와 이화여대 출신의 어머니 밑에서 경제적인 부족함 없이 자란 둘째 아들이었다. 하지만 어린 시절부터 어머니에게는 너희 때문에 이혼을 못한다고 비난을 받았고, 군인이었던 아버지는 한 달에 한 번 집에 와 군대식 교육이라며 끊임없는 폭언과 폭행을 저질렀다고 한다. 그는 친구 집에 놀러갔는데 친구의 부모님이 각방을 쓰지 않는다는 사실에 놀랐을 정도로 부부간의 사이는 썩을 대로 썩어 있었으며 싸움이 잦았다고 한다. 부부싸움 후 식사를 할 때면 아버지는 밥을 들고 방으로 휙 들어가 버리셨고, 어머니는 식사 시간 내내 자식들에게 비난과 폭언을 내뱉어 눈치를 보다 밥과 반찬을 한가득 입에 물고 식탁을 떠나야만 했었다고 한다. 그가 중학생이 되자 밥을 늦게 먹는다며 유리창에 금이 갈 정도로 젓가락을 던지고 집에 전화가 왔을 때 메모를 잘 해놓지 않았다며 따귀를 맞는 등 쓰레기 취급을 당했었다고 한다. 형은 부모님에게 대들고 반항했지만 가정폭력의 올바른 정체성이 형성되지 못한 소심했던 그는 대들 생각을 포기하고 순종을 택하여 살게 된다. 사건 발생 십 일 전 형이 독립을 해서 집에 나가게 되었고, 형의 전셋값이 본인의 명의로 대출된 것을 알게 된 그는 분노하여 인생의 처음으로 어머니에게 군대 면회 안 온 것, 도시락 안 싸준 것 등 그동안에 서운했던 일들을 털어놓으며 대들었다. 어머니가 사과할 줄 알았으나 오히려 질책했고, 아버지는 사람이 그렇게 옹졸해서 어디에 쓰냐, 소심하면 사회생활 못한다며 비난하였다. 이은석은 이때 처음으로 살의를 느꼈다고 한다. 미칠 듯한 분노에 육 일 동안 방에 틀어박혀 나오지 않았고, 결국 술에 취한 상태로 어머니가 자고 있는 방에 들어가 둔기로 때려 살해 후 막상 자신이 살인을 저질렀단 생각에 너무 무서워서 방에 돌아와 네 시간 동안이나 안절부절하며 떨었고, 아버지가 아침에 이 광경을 보고 혼낼 것을 걱정한 나머지 결국 아버지도 살해하게 된다. 동이 트기 전 시신을 토막내 이틀간 지하철을 타고 다니며 공원 등 십여 곳에 시신을 버렸다고 한다. 조선시대의 반역 다음으로 중대한 범죄가 불효일 정도로 유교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는 형법상 존속살인죄가 일반 살인죄보다 형량이 높고 존속살인을 가중처벌하는 나라 중 하나이다. 이은석은 법원 판결 일 심에서 사형을 받았으나 가정폭력, 아동학대, 우울증, 피해의식, 절망감이 인정이 되어 최종 무기징역을 선고받았다고 한다. 존속살인이 부모에게 학대를 당했다는 것만으로 정당화가 될 수는 없지만 미국에서 이와 똑같은 사건이 일어난다면 무죄는 힘들더라도 정당방위나 정말 많은 감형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한다. 어린 시절부터 가정폭력의 피해자로 힘든 삶을 버텨오다 존속살인이라는 큰 죄를 저지르게 된 이은석에 대한 판결을 선택해주세요.